지금부터 1400K 런닝머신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윗상자 뚜껑을 열면 포장되어 있는 거 모습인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설명서도 있고 조립 도구 그리고 커버가 있습니다. 조립하실 때는 이렇게 상자에 놓으시고 뒤에 부분만 열어주신 후에 조립을 하시면 더욱더 편하게 조립이 가능합니다. 처음 조립하실 때는 런닝머신 기둥 다리를 들어주세요. 하단 기둥에는 이 나사들이 들어갑니다. 요 위에는 짧은 나사가 들어갑니다. 나사를 넣고 돌려주시면 됩니다. 중간 나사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완전히 조립하지 않고 가조립 상태로 해야지 나중에 완성하기가 쉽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나사를 돌려줍니다. 앞에는 짧은 나사를 돌려줍니다. 하단 커버는 L과 R이 적혀 있습니다. 좌측에는 L이라고 적혀 있는 것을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작은 나사를 돌려서 조립합니다. 하단에는 나사가 3개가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바퀴를 조립할 건데요. 바퀴에는 작은 나사 2개가 들어갑니다. 쿠션 나사를 돌려줍니다. 소음 방지 쿠션을 깔아줍니다. 런닝머신을 내려주시고 앞쪽에 2개, 가운데 2개, 맨 끝에 2개를 소음 방지 쿠션을 깔아줍니다.